부작용 많은 탈모약 대신 두부를 매일 먹었더니 일어난 놀라운 변화. 탈모의 공포. 이기고 싶다면 이렇게 하세요.
엘로 약사의 건강 스토리 바른뉴트리.
탈모는 왜 생기는 걸까요? 탈모는 유전적인 요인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가족 중 탈모인 사람이 있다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탈모 발생 위험이 7배가량 높아진다고 하니 탈모 유전자가 있다면 증상이 나타나기 전부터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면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생리불순과 더불어 탈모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모낭의 근원부에 있는 진피 유두세포, 머리에 영향을 주게 되어 탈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임신, 폐경 등의 호르몬 수치 변화를 겪으면서 모발이 많이 빠지거나 나거나 하는 모발 양증감폭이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탈모를 이겨내고 싶다면 챙겨야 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기본적으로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고기, 생선, 콩, 두부, 견과류 등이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며 녹색 채소나 과일도 좋습니다. 이 중 특히 두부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의 일종인 이소플라본이 풍부한 음식인데요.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분자구조가 유사해 폐경기 여성이 겪을 수 있는 각종 증후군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남성형 탈모를 일으키는 DHT 호르몬의 생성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소플라본은 여성의 갱년기 탈모는 물론이고 남성형 탈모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두부는 성질이 찬 음식이기 때문에 섭취 시 되도록이면 따뜻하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탈모의 원인들을 최대한 없애주시고 부작용 걱정되는 탈모약 대신 탈모에 좋은 음식 잘 챙기셔서 도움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